우리는 끊임없이 쓰레기를 버립니다. 버리는 사람들은 쓰레기들이 눈앞에서 사라지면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들은 이 쓰레기를 생각하며 환경 문제를 세상에 알리고 또 이를 보전하기 위해 힘씁니다. 이 이야기는 똑똑한 지식인도 유명한 연예인도 아닌 이 시대를 살아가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언니들의 이야기입니다. 부산시 금정구에 위치한 이곳은 평범한 매장 같아 보이지만 특별한 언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예, 저는 사회적 기업 에코니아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숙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어, 원래 환경운동을 하던 활동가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할 때가 이천칠 년이니까 지금 십이 년 전인데, 그때만 해도 지금만큼 이렇게 심각성을 사람들이 잘 모르던 때였어요. 어, 환경단체에서 일하는 활동가기도 하고, 또 특히 여성이고, 제가 이제 지금은 애가 다 컸지만 그때만 해도 애가 아직 어릴 때라서 엄마 입장에서 그 환경 문제나 뭐 건강 문제, 쓰레기 문제에 관심을 당연히 갖게 되더라고요. 일반 쓰레기 봉투에 버려지는 재활용 가능한 물품, 그러니까 재활용이 아직 가능한데 최종 쓰레기로 분류돼서 버려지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막 혼자서 이 문제를 뭔가 우리 지역사회에 제기하고 고쳐나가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저 같은 중장년 여성들하고 조사를 진행을 해봤는데 그 결과가 놀라웠어요. 이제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조사 목적에 따라 결과를 내어주고, 무엇보다 굉장히 성실하고 자기 일처럼 꼼꼼하고 능동적으로 헌신적으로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조사 결과가 굉장히 정확하게 나왔거든요. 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환경운동, 사회적 기업 일은 가장 적당한 주체가 중장년 이상의 여성들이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그 일을 가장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이제 만든 사회적 기업이 오늘 소개해드린 에코니아의 모체예요. 그렇게 해서 에코니아가 탄생하게 된 이제 원초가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언니야는 이제 앞에 쭉 설명을 드렸지만 그 중장년 혹은 노년층까지 여성, 여성들을 아직도, 어, 우리 사회에서 여성들을 여전히 이렇게 좀 무시하고 부하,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지만 저희가 에코언니아를 맨 처음 시작할 때는 더더욱 그랬어요. 아줌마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뭐 더 심한 말을 쓰기도 하고 어떤 이름을 붙이면 좋을까 고민을 막 했었어요. 했는데 바로 에코 언니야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데 서로 아줌마라고 부르지 않거든요. 서로 언니 동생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제가 무릎을 탁 치면서 그래, 환경 문제, 특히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 너무 능력을 갖고 있고 출중하고 진심으로 일을 하시는 언니들, 이렇게 우리 모임에 이름을 붙여야 되겠다 해서 에코 언니야라고 어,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에코언니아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도심 속 친환경 라이프 스타일을 만나는 이천십구 그린라이프 쇼가 열렸습니다. 환경이 주는 행복이라는 슬로건으로 환경과 행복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주는 행사인데요. 이 행사를 통해 에코언니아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아, 오늘 여기는 그 도심 속의 친환경 라이프, 라이프 스타일을 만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 그린라이프 쇼라는 장을 만들고 있고요. 여기에 사회적 기업 에코니아와 부산 친환경 생활지원센터 외에 다섯 개 기업들이 어, 같이 그 친환경 먹거리, 그리고 그린하우스, 그리고 친환경 생활용품들을 알리는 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체험과 그다음 전시와 홍보와 그 구연산으로 실제 그 생활용품들 중에서 구연산으로 만든 섬유유연제 만들기 체험을 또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적으로 굉장히 뭐 미세먼지든 뭐 플라스틱, 그 플라스틱 대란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문제들이 많은데, 사회적 기업 에코니아가 기존에 해왔던 것들이 폐현수막을 가지고 재, 재활용, 재사용을 통해 가지고 그 선풍기 커버나 장바구니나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 물품들을 지금 판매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엠 비누를 가지고 빨래 비누를 만들고, 그리고 더 합성 계면활성제를 가-, 그 마-, 합성 계면활성제를 넣지 않는 세안 비누를 만들어 가지고 시민들에게 좀 더 알리는 그런 일, 그런, 어, 기업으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알리는 장을 항상 찾아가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어, 뭐, 예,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중앙동에 위치한 부산 친환경 생활 지원센터입니다. 시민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친환경 생활에 쉽게 다가갈 수 있게 안내해주는 곳인데요. 오늘은 녹색 소비를 알리는 강사단이 정기 모임을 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네, 부산 친환경지원센터는 관에게 도움을 받아 지원을 받아서 민들에게 어, 녹색 소비, 녹색 소비 생활 실천에 대한 것을 홍보를 하기도 하고, 그다음 어, 교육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 곳이 부산 친환경지원센터고요. 제가 속해 있는 것은 부산 친환경지원센터 녹색소비 강사단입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그 친환경지원센터의 그 가치대로 어, 다양한 계층들, 유아, 청소년, 그러니까 학교, 시니어, 성인 이렇게 아주 다양한 계층들에게 녹색 소비 실천 교육을 수행하는 예, 강사단입니다.
그 부산시랑 환경부 민간 위탁기관으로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개소가 됐고요. 여기는 시민들이 무료로 방문해서 이런 친환경 제품이랑 구경할 수 있는 홍보 전시관입니다. 이제 그래도 같은 제품을 쓰더라도 친환경 제품을 쓰면 조금 더 환경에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시민분들이 이런 친환경 제품을 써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그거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업사이클 매장은 재활용품을 새롭게 디자인하고 활용도를 더해 가치를 높인 제품들을 판매하는 곳입니다. 오염물질의 발생을 최소화한 녹색 제품과 일정 기간 사용 후 버려지는 현수막을 이용한 아이디어 상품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또 이곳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어, 재단기업 에코언니아에 근무하고 있는 김경영입니다. 네. 지금은 에코언니아에서 주로 사회적 기업 제품도 유통도 하고 또 에코언니아에서 제품을 직접 만들기도 하는데 그런 제품에 대해서 저희가 진-, 매장에 진열도 하고 하면서 매장 담당도 있고요. 또 같이 예전에 했던 그 환경교육을 나가는 교육 파트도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에코언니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라기보다는 이제 내 아이가 조금은 환경적으로 어, 좋은 거를 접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접근을 하게 됐었고요. 그러면서 이쪽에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제 녹색 공부도 하고 환경 공부도 하면서 그 녹색 소비 강사단이라는 그런 부분에 저희가 참여를 하면서 그걸 저희가 제가 계속 연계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냥 단지 내 아이만 생각하는 부분이 아니라 음, 지역사회 같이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눈에 밟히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알고 아이들이 환경에 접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또 같이 에코언니아에 이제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사각형들이 줄지어 있는 이곳은 비누를 만드는 공방입니다. 이곳에서는 쉽게 버려지는 폐식용유가 친환경적인 천연비누로 재탄생하는 곳인데요.
아, 저는 체험 활동을 많이 나가고요. 학교라든가 복지관, 그리고 주부들 대상으로 체험 활동을 나가고, 여기 에코니아에서는 비누 만드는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나금자 씨는 에코언니아의 초창기 멤버로 십 년 경력의 베테랑 비누 제작자입니다.
제일 처음에 십구 년도인가? 아, 이천구 년도쯤에 저희들이 여기 있는 직원들 전체가 다 협회에 가서, 천연비누 협회에 가서 자격증을 땄어요. 처음에는 정말 저희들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아우, 진작에 에코니아에 왔으면 우리 부자 됐을 거다. 정말 처음에는 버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환경에 대해서도 생각도 안 했었고, 뭐 그냥 버리고 물 같은 것도 아껴서 안 썼어요. 불, 전기도 아껴, 안 아꼈어요. 그냥 켜놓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여기 와서 교육을 받고 저희들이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아끼게 되었고, 또 환경도 생각하게 되었어요. 쓰레기도 처음에는 그냥 뭐 쓰레기 나오면 버리면 되는 것다 이렇게 하고 버리고 그랬죠. 그러나 이제 요즘 교육을 받고 저희들이 생곡 이런 데 가서 이제 직접 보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쓰레기도 줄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요. 또 환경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도 느끼게 된 거죠.
많은 언니들 틈에서 눈에 띄는 한 청년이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적 기업 에코니아에서 청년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정지승이라고 합니다. 네.
평소에 환경에 관심이 많았던 지승 씨는 에코언니아에서 청년 인턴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청년이 이 에코니아하고 이렇게 연관을 맺으면서 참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에코니아 말 그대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하고 이렇게 녹색 소비 활동도 이제 뭐 어린이집 활동도 많이 하고 뭐 강사로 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에게 설명하고 그런 건데, 반대로 이제 청년들한테는 생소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청년 활동가로서 뭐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든지 이런 걸 꾸준히 많이 하면서 이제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제 또래 친구들한테 뭐 이 제품 좋다 뭐, 뭐 이렇게 소개하고 그렇게 널리 알릴 수 있어서 이렇게 사회적 기업에서 제가 청년으로 활동하는 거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부분이 아이들하고 직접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고 관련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환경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파괴되는 부분이 우리가 그냥 아주 사사로이 지나가는 그런 일들 때문에 생기는 그런 파급 효과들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 이게 단지 그냥 나의 일어난 일은 아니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하고 공유도 해야 되겠고, 공유를 제대로 하려면 제가 또 많이 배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하다 보니까 늘 배울 것도 많아지고, 그리고 환경에 관련돼서 늘 그냥 얘기하고 다니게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뭐 쓰레기를 뭐 생각 없이 버리는 사람을 봐도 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니고 가서 설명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그냥 현실에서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
저희 어머니나 어머니 세대 분들은 이렇게 좀 쓰레기 분리수거를 잘 하고 이렇게 실천을 잘 하시는데 청년들은 그냥 뭐 예를 들어 뭐 일회용 컵 같은 건 함부로 버리고 뭐 바닷가나 이런 데 놀러 가기만 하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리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친구들한테 이거는 어떻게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는 거고 또 이런 데 그 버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계속 제가 꾸준히 얘기하면서 <clears throat> 하면서 이제 널리 이렇게 차츰차츰 알려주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혹시 언제까지 이 활동 하고 싶으세요?
네. <laughs> 죽을 때까지 해야지. <laughs> 그만해도 되나? <laughs> 어, 뭐 이렇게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지만 아까 또 우리가 이 에코니아라는 일을 하면서 서로한테 굉장히 힘이 되고, 그죠? 용기를 얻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는 계속 에코니아를 해야죠. 그래서 지금은 에코니아인데 안 그래도 사람들이 에코 할매 <laughs> 만들어라고, 또 남자분들 오셔서 에코 오빠야 만들어라, 뭐 에코 할배 만들어라고 하는데 처음에 농담처럼 했는데 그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제가 이제 뭐 육십, 칠십 대가 되면, 음, 뭐 몸이 움직일 수 있는 한은 또 그 나이에 맞게끔 에코니아의 정신을 발휘하는 활동을 계속 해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에코언니아들을 만나면서 전문적인 지식과 특별한 기술이 없는 평범한 사람들도 환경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만이 있다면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버려지는 자원을 재사용하고 친환경 물품의 사용을 확대하여 우리 지역사회의 생태적 소비 문화를 확산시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엔 버려질 것보다는 되살릴 수 있는 것이 훨씬 많다는 믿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